말 그대로 뻘짓인데요, 이거?
어.
저 왕지렁이
지금 지렁이는 가격이 안 되잖아.
그건 돈이 안 된다고!
아, 그래요? 아, 나 그냥 포기하고 싶어. 나 집 가고 싶어.
아, 안 돼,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나 천만 원 없어도 될 것
아, 안 돼.
아, 낙지가 세 마리예요.
누가? 누가?
사십오만 원입니다.
이게 왜 쫌생이 게임이에요? 아니 왜 이게 뭐야 이게?
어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배고파.
네, 편하게 쉬시면서.
네.
뭘 또 쉬어?
짐승들도 밥을 먹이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바로 이거 씻어야 돼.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네, 일단 들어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덕자야, 덕자야, 덕자야. 냉장고 문만 열고 가라. 이것만 열고 가, 괜찮아.
아니, 약속했어, 약속했어 그래. 아니, 더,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덕자가 열었어.
그리고 덕자 열었다.
먹을 건 빨리 먹어.
와.
지금 씻으실 분 있으실까요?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십만 원이라는 돈이, 아 왜냐? 아까 또 유류세랑 이런 거 조사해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생겨가지고 뛰었어요.
네.
십만 원 안에 문 여는 것까지 포함된 건가요?
손이랑 발만 닦으면 어떡해?
화장실에 들어가는 순간 이제 씻는 걸로 포함됩니다.
네.
저 밥 안 먹고 씻어.
난 안 씻어. 난 안 씻어. 난 안 씻어.
네.
덕자 씨만 지금 바로 당장 들어가셔서.
예, 그러면 아, 여성분은 저쪽으로.
어, 저 여기 저 저 저 씻, 저 씻으려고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가지고 기억도 안 나요.
안 쓰시신 분들 이쪽인가요?
안 씻어, 안 씻어.
형님 좀 욕심 생긴 거 아니에요?
안 먹어야 돼, 밥. 어, 배가 고프니까 사람이 미치겠대요. 뭐. 씻는 거보다 밥이 중요하다 이 생각 들었죠.
아니 이번에 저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 보니까 좀 이따 샤워할 때 돈이 늘어나나 봐.
이게 뭐 있어 지금?
어차피 샤워를 하러, 하고 잘 거기 때문에 샤워를 하면서 화장실에 갈 생각이었어요.
삼, 이, 일.
나는 우리 씻었으면 좋겠다.
내가 저거에 넘어가서 장화 사고 삽 사고 절대 안 해. 내가 이 쪼들림에 넘어가서. 그렇지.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
다리에 진흙도 있고 땀을 좀 많이 흘린 상태라서 너무나 씻고 싶은데 그래 견뎌보자. 나 자신과의 싸움을 이겨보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럼 마지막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아, 뭐 있네. 뭐 있다, 뭐 있다 지금. 아.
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덕자님이 씻는 동안 여러분들은 잠깐 쉬고 계시고 저희가
뭔 서 있을 건데?
아,
야, 예.
사람을 그렇게 불신을 하게 만들어 놓고.
삼 분만 대기하고 계시면 금방 오겠습니다.
나 서 있을래.
나는 비데 물티슈라도 발을 닦겠어.
그럼 세영아, 너 쓰고 나 줘.
이거 돈 주고 팔아야 돼 지금 다.
저, 저
아니 아니 너 쓰고 달라고 쓰고.
뭐 여기다 모을 거예요.
아니, 어차피 버릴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어떻게 줘?
아니 뭘 어떻게 줘?
자꾸 발 닦은 걸 달래요.
아니 그러니까 얼굴 닦는다는 게 아니고 나도 발 닦을 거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하게 해줘.
와, 이거 전쟁터다.
뭐야? 나 옷 갈아입어야 돼요. 갈아입어요? 다 벗을 건데? 와, 미치겠네 이거.
이무일 씨 독하다 독해. 당신 독하다 독해. 지금 내가 발 닦은 거를 가져와가지고 자기 발을 닦고 있어.
야.
어때요? 이천 원?
자, 잘 쉬고 계신가요, 이제?
잠시 모여주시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펜션에 들어왔는데 펜션이 지금 많이 더러워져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네, 환경미화 비용으로 인당 오만 원씩 발생을 해서.
추가 비용? 아니, 갑자기요?
네.
아. 정확히 제가 아까 세 번의 기회를 드렸어요.
그래, 맞지? 아, 아까 샤워하라는 이유가 있었다. 참담했죠. 돈도 없는데.
개인 오만 원씩 부담을 하셔야 되는데.
오? 대신 저희가 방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해 놓겠습니다.
네.
네. 잘못됐어요.
오천 원 주셨거든요.
오천 원 줬어 너? 왜 그러냐?
아, 눈이 멀어가지고.
네, 어, 네.
자, 그럼 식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네.
뭐 또 어떻게 또 우리를 놀리 먹으려고
아, 아니, 진짜 식사 시간이에요.
뻥치지 마요. 그냥 식사 시간이면 음식 있어야지. 그 종이 판때기는 뭔데요?
그러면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맥주를 저희가 아까 꺼내 먹은 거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덕자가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물고 돌아다녔거든요. 그것도 가능한가라고 나는 질문하고 싶어서.
안 그래도 지금 다 정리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개인적으로 와가지고 고자질 하시는 팀원들이 있습니다.
와, 진짜 쫌생이다.
소름 돋아. 누가 고자질했어요?
몇 명인가요?
야, 진짜 소름 돋아. 누구야?
더 이상 여러분들을 팀원이라 부를 수가 없어요.
누구야?
우리밖에 없잖아.
누가 꼰질렀어?
그럼 저희 이거
우일이라고.
덕자 씨 샤워 비용 십만 원 받았고요. 그리고 아까 냉장고 오픈하셨죠?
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비용. 덕자 씨가 이제 샤워를 하는 중에 물값이 많이 떨어져서 디플레이션이 세게 와가지고 덕자 씨한테 저희가 십만 원을 지급을 해야 샤워하신 분에게 저희가 십만 원을.
이말 안 해. 이럴 줄 알았다. 그래.
네.
지금 이런 게 있다고?
아, 뭐야,
아, 예, 예.
있네.
돈이라면 이렇게 돌려받는
굳이 돈 돌려주길래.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은 뭐 돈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아, 뭐야.
아, 아까 샤워를 했었어야 됐어.
만약 제가 샤워했다 그랬어도 그랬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씻으실 분이라고 계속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저는 믿습니다.
아,
잠시만, 저, 저는 바, 이거 맥주값 오천 원 내야 돼요.
왜요? 네네.
네,
화장실도
아, 저도 그 음료수만 내.
아니, 맥주값 지금 받는 거야?
네, 맥주값.
그 아까 핫식스.
삼세요. 삼세 삼천 원.
자, 그러면 네, 갯벌에서 그 잡은 순위를 매겼습니다.
배고프시잖아요.
일 등 이명훈 씨. 자,
메뉴가 여덟 가지가 준비가 돼 있잖아요. 하나를 골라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부먹하겠습니다.
자, 이 위는 이세영 씨입니다.
저 치돈 갈게요.
치돈, 네.
치킨 돈가스겠지?
삼 위는 춘삼님.
이야. 네. 바로 그냥 모를 거예요. 뭔지 모르겠어요.
간장,
모르겠지만 바로 모를 거예요.
어이, 콜라이.
부먹, 부먹.
치돈이 만약에 치즈돈 갔으면 진짜 좋은 건데.
사 위 이유빈님.
아, 예.
네.
네, 겉바속촉.
덕자님. 아우, 예, 빨라요, 빨라요.
저는 참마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생소하잖아. 이게 좋은 거야.
아.
참치마요인가? 참치마요?
자, 버거형님.
네.
임우일 씨.
네. 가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부먹, 탕수육일 수도 있으니 탕수육으로 가보자.
뭐 디피, 참마 이런 거 예, 예상이 안 됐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치즈 돈가스가 먹고 싶었어요.
아, 드라이브 스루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햄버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참마가 참치마요.
이게 김치볶음밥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아니야, 아니야.
아.
부먹, 먹, 먹 주는 거 아니에요? 먹?
아, 이거 가지고 또 장난치면 화낼, 화낼 거예요.
음식입니다. 먹 이런 거 아니에요. 실제 드실 수 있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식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일 등 하셨던 명훈 씨부터 한번 가도록 할까요?
아, 예.
아, 이거 봐. 이거 뭔데. 아.
먹태일 것 같아, 먹태.
네, 이명훈 씨 메뉴 부먹, 부셔먹기, 호두.
예측을 아예 못했습니다. 그런 라임이 있을지는 몰랐고.
부셔먹기였습니다. 일단은 한번 부먹 해보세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요?
부셔먹는. 어, 너.
근데 다 마침 그 전에 산 맥주를 제가 계속 들고 다녔거든요. 이 맥주와 이 자연을 즐기면서 안주로 먹으면 괜찮겠는데? 어, 뭐 어느 정도 만족했습니다.
아, 이세영 씨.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자,
네, 이 위 이세영 씨 치즈 돈 나왔어요.
오! 좋은 거 아니야? 오만 원 뭐야?
와. 네, 치즈.
나름 오만 원을 벌었으니까 내가 제일 그래도 이득 본 거잖아요. 유당불내증 있어가지고 심지어 치즈를 못 먹어요.
자, 삼 등 누구시죠? 삼 등.
접니다.
단짠.
단짝이 뭘까요 이게?
이거 설탕 소금이다 그냥.
단짠 소금 설탕.
아, 역시.
맛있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버티기 힘들었어요.
유빈님.
아, 겉바속촉.
네.
자, 겉바속촉. 네, 맛있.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 제일 괜찮다.
이거 어때요? 잘 짰죠? 이거는?
잘 짰.
이거 오늘 촬영 문제 저게 제일 웃기다.
겉바속촉이 파인애플일 거라는 생각은 진짜 한 번도 못했는데 근데 파인애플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덕자님 뭐죠? 디티.
드라이브 스루.
정답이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밥차. 밥차 밥차.
어, 뭐야?
드라이브.
잠깐만요. 아까부터 덕자한테 십만 원 주고 덕자한테만 왜 잘해줘요?
어, 몰라, 나도. 나 왜.
자기가 뽑았어요.
제가 제일 좋은 것도 받았더라고요. 아, 나 오늘 좀 운이 좋은 날인가? 뭐 이 생각했었어요.
자, 아, 김뽀.
김뽕 뭐야?
자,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김치볶음밥이.
아, 다행이다. 진짜.
진짜로? 네.
아니 뭐 근데 뭐 이걸 줘.
잠시만 굳었는데?
아유. 아, 그냥 밥이 돼 그래도.
아니 쌀을 태국 쌀 썼나 보다.
그 다음에 접니다. 참마. 이 좋은 거다. 내가 우리는 좋은 거다.
참.
참마.
마늘.
참마.
마! 마! 상금 준다며! 마! 마! 자, 골 때리대.
평소 마는 좋아하시나요?
처음 까봤습니다. 이빨로 오늘. 처음.
마지막 순서가 찍먹인가요?
예, 예, 네, 찍먹. 자, 이물 씨. 순두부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아, 대신 이렇게 먹는 거 안 됩니다.
나쁘지 않아.
찍어서 먹어야 됩니다. 아셨죠? 자,
너무 여돌여돌. 죄송한데 이쑤시개 좀 뭉툭한 거 없어요?
제일 얇은 걸로 갖다 줬어.
아, 근데 찝혀, 찝혀. 내, 난 괜찮아. 난 나빼시야.
일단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기 죄송한데 저 유당 불내증 있어요. 이거 먹어 못 먹어요 저.
아, 아니 오만 원으로 식사를 사요.
상금을 준다고.
밥을 안 준다 여기.
너무.
아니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한테 치즈를 줘.
내가 내가 줄게. 내가.
구현 어때 구현?
아, 주는 쉬는구나.
근데 이렇게만 줘.
맛있네.
이게 설탕이야?
맛있어.
주지 주지.
이 뭐예요?
이거 물 또 저거 돈 내는 거잖아.
돈 내는 거잖아 이거 다. 못 믿어요.
이거 찐으로 저희 주시는 거예요?
저 라면 매운맛이에요.
아니 이거 믿을 수가 있나 이거?
확실하죠? 이거 물 이거 물 타고 이런 거 돈 안 받는 거 확실하죠? 진짜 무료라고 하니까 오 진짜 먹어도 되나 보다 하면서 김밥이랑 이렇게.
내가 당신들의 속셈을 모를 줄 알아?
하나 더.
이것도 다 돈 받을 거면서!
아니 아니야. 코웃음 치면서 그래 이게 얼마나 되겠냐 해가지고 먹었죠.
정말 배 이렇게 고파는 처음이다. 의심스럽긴 했지 당연히. 이게 돈이 얼마가 나오든 이건 먹어야 된다 무조건.
어차피 다 먹을 거야. 나 먹을래.
오빠 나도 호두 한 입만 주라. 나도 파인애플 한 입 주라.
아니 오늘 누나 손으로 먹을 거야.
돈 들어가니까?
어, 돈 들어갈 거야.
난 안 먹을래. 난 파인애플이 맛있어. 아 절대 안 믿죠 이제. <laughs> 이제 몇 번을 당했는데 이제 그 정도면 학습 능력이 생겨야죠 이제.
아 진짜 안 먹는다고?
아니 드세요 형님. 어?
아 근데 지금 카메라 받쳐놨네.
안 먹어.
이거 안 먹을 거야?
와. 너도 엄청 배고팠구나.
아니 근데 진짜 안 먹는다고? 밥을?
여긴 안 먹는 파. 저긴 먹는 파.
야 명훈아 니도 밥 안 먹나?
예.
왜?
와. 돈 받을 것 같아서. 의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뭔가 있을 수 있겠다. 그래 한 끼 굶는 거 왜 못하겠냐. 그래 일단 굶어보자라고.
누나 너무 힘이 없어 보이겠네요.
아니 어차피 오만 원 받았으니까 라면 먹으려고.
나 라면 한 개만 해주면 안 돼?
미안.
나 아까 오만 원 줬는데.
아니 안 돼.
아까 오만 원 줬잖아.
미안. 여기 파인애플 주고 이렇게 설탕 주는 애들한테 줄 수 있지. 너 근데 나한테 하나도 안 주잖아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아까 오만 원 줬잖아.
아니, 사줄 수 있거든요. 근데 명훈이가 자꾸 그러니까 얄미워가지고 싫다고 했어요. 결국 안 사줬습니다.
이만한 야.
아니, 그거는 대결에서 받았어요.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네.
근데 지금 뭐 드시 뭐, 뭘 드시고 계신 거죠?
수선데 수선데.
누가요?
제가 제가 스님.
얘기가 안 된 건데?
전혀 얘기 안 됐는데?
이거 메뉴판 보여드리려고 온 건데 이미 다 까셨어요?
역시나 계산서가 있더라고요.
다 돈 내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매니저님이랑 막 다 챙겨드리고 이랬는데.
예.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어서 걱정이에요. 너무 많이 먹었어.
자, 메뉴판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메뉴판 읊어드릴게요. 컵라면 소, 젓가락 전기포트 사용료 천 원, 컵라면 대 아이시스 생수 이천 원, 원조김밥 삼천 원, 참치김밥, 치즈김밥 사천 원.
비싸진 않네.
네네네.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라면을 먹자. 대신 천 원이라도 아끼는 그 나의 마음가짐을 위해서 젓가락을 빌리자. 젓가락 다 쓰신 분 있어요?
나 다 먹고 나면은 다섯 등분해서 버릴 거야.
오빠 이거 줄까요?
어, 고마워. 대신 내가 너 열심히 할게.
우리 먹던 거예요, 근데.
어, 괜찮았잖아.
다 역전됩니다. 지금 다 돈 아끼지요. 다 역전됩니다. 지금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기회가 있는 나라입니다.
이 게임에 난 승리자가 되고 싶을 뿐이지 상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린 내일이 있잖아. 오늘만 살 거야? 형은 내일도 보고 살아.
저기 보시면 아홉 번째 참가자가 지금
우리가 아는 사람입니까?
정답입니다.
무효야. 이게 멱살 잡으려고 그래. 야, 이 개새끼야.
버릇 여전하네.
어머니 제다.
그게 사실이면은 장동 씨가 이긴 거고.
엄마 지.
아.
엄마. 야, 사줄게 먹어. 야, 에어컨 좀 켜. 파워.
이래도 돼?
잠깐만, 이건 뭐예요?
문자.
장동민 씨는?